뭐 이런 거 아니에요?
죄송하지만 오늘 로아온 보시나요? 궁금해서.
아, 모르겠어. 볼지 말지 뭐 롤 체할지 그냥 로아 볼지 모르겠어. 몰라. 나 접고 싶은데 내가 로아를 접어야 되는 이유. 그냥 돈을 아끼고 그걸로 딴 걸 하자. 소울이터 거 깎을 생각하면 어지럽지 않냐. 시간 너무 많이 쓴다. 그리고 다시 해야 되는 이유? 로얄가드 상자가 아깝다? 그거 진짜 밤새면서 막 꾸벅꾸벅 방송 끝나고 가가지고 얻은 건데. 그리고 소울이터 씨, 그 정도? 약간 그 애증이 진짜 무서운 게 뭐냐면 로아를 너무 좋아해서 너무 싫어. 내가 대시했는데 차였던 상대의 라방을 보는 느낌이야. 나는 진짜 좋아했어 원래. 3200만 원어치 대시했는데. 소울이터 궁금하긴 해서 한번 볼까? 소울이터 영상 궁금해.
로아온 전에 97 깎으면 레전드인데.
응? 닥쳐. 97 한 번만 주지 그랬냐. 로아 그냥 구경이나 하죠. 예. 제발 소울이터 멋있지 말아라. 소울이터 멋있으면 안 돼, 알았지?
과연 2023 하반기에는 어떤 업데이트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벌써부터 궁금해지는데요. 자, 그래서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로스트아크를 이끄는 우리의 3대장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 긴장하신 것 같은 이런 느낌이 든단 말이죠.
무대 디자인이 경제방송 같아.
조금 네, 긴장 푸시고 행사로는 지난번에 그 로아 윈터
제발 이따가 좀 화려하고 막 할랄랄라 해주세요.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야, 제발이 아니야. 나 접을 거야.
김상복 팀장님.
제발 사면에 막 빨간색 스킬 쓰게 해주세요.
네, 벌써 이제 처음 만나뵌 지
본격적으로 2023년 여름 업데이트 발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본식 나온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소식은 네, 바로 소울이터입니다. 네, 바로 소울이터입니다. 네, 소울이터는 암살자 네 번째 클래스로, 그리고 소울이터의 스킬은 이제 살기 스킬, 망자 스킬, 사신 스킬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게 되는데요. 이제 망자 스킬은 이제 망자의 원혼을 활용해서 적을 공격하는 스킬이고요. 사신 스킬은 사신의 힘을 빌려서 직업 각인 중에 하나는 이제 사신 스킬의 강화라든가 뭐 사용에 좀 특화된 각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망자의 원혼을 이용해서 저걸 사신화 변신?
다른 하나는 이제 빙의 게이지를 활용한 어떤 사신화 상태에 특화된 그런 각인으로 나뉘게 됩니다.
아, 근데 너무 보라색이야, 보라색이야.
영상 봐야죠. 영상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시만, 씨. 아니야. 안 해, 안 해. 접을 거야, 접을 거야, 접을 거야. 보라색이야! 주 컬러가 보라색이야. 미쳤다, 씨. 이 이펙트 봐, 씨. 내가 말했던 거잖아. 약간 악마 소환해가지고 제가 원했던 그 약간 다크한 버전 소환. 저렇게 뒤에 사신 나오는 거. 이거 그거지. 내가 원했던 그거잖아. 할아버지 악마 나와서 죽여주세요 하면 뭐 나오. 아, 씨. 나.
소울이터는 7월 19일에 출시될 예정이고요. 네, 최강의 군단장 카멘입니다. 네, 카멘 레이드는 이제 카멘의 권능이 만든
아, 색감 미쳤다. 코발트 블루. 와, 멋있긴 하다. 와, 진짜 멋있긴 하다.
와, 저 까만색이라서. 아, 그냥 벌써 토 나오긴 한, 그러니까 진짜 어려울 것. 그 멋있는 어려움.
네, 카멘 레이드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군단장 레이드의 대미인데요.
진짜 그 아브렐 거야, 아브렐 거 느낌. 근데 이건 예상 범위 아니긴 해.
네, 대미를 장식하기에 전혀 손색이 없는 그런 레이드가 될 예정이니까요.
어렵게 나올 거라 했으니까. 그리고 생긴 거부터가 진지하게 생겨서.
충분히. 네, 4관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드 난이도에만 존재하게 됩니다. 4관문 같은 경우에는요, 정말 정말 어렵습니다. 또 어쩌면 이제 헬이나 시련보다 더 어려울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관문이 엄청 어려운가 보네. 2주 쿨타임?
이게 되고요. 네, 1에서 3관문까지는 이제 기존의 군단장 레이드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잠깐만요. 제 스케줄표 좀 본 7월 19일이라고?
이제 매주 반복 뛰어난 청각을 활용한 추적, 몸을 숨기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니야, 접어야 돼. 안 돼, 접어야 돼.
뛰어난 청각이 오히려 이 가디언의 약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니, 왜 보라색이 하필? 너무 보라잖아. 그냥 예상은 했지만.
네, 첫 번째 스토리 컨텐츠는 바로 운명의 빛입니다. 모험가는 누명과도 같은 2단 재판을 받게 되는데요.
아, 내가? 아, 모험가들이?
세이크리아의 스토리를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유저들이? 아, 저 소울이터 뭐냐고! 왜 자꾸 소울이터 보여주냐? 아!
네, 전설 아바타 3 드디어 이제 출시를 하게 되었는데요.
전사랍! 저거는 서머너인가?
네, 해당 원화를 보시면은 저희가 전설 아바타는 외형을 어떤 클래스인지, 네, 전사 체형 개선이죠.
약간 여왕 룩 같은데 실린 거? 여제 거 개 이쁘다. <gasps> 슈슈 아니 안다. 우리 릴병이 <laughs> 잘생겨지면 안 어울리는데.
네, 슈시아이어 형제님들 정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여름 신상 아이템입니다. 네, 그리고 또 여름 하면은 빼먹을 수 없겠죠.
와, 저 슬렌가요? 드디어 악기!
네, 수영복 아바타인데요.
악기! 아, 근데 악기 아바타 왜 이렇게 웃긴 거만 주지?
드디어 이제 또 꼭 보이시는 이미지 중에 보셨나요?
악기 좀 귀엽고 웃긴 거 말고 예쁜 것도 좀 내주지.
드디어 악기 아바타가 이제 다시 특별한 굿즈도 있다고 합니다.
아, 보라색이 다
그리고 방금 전에 네, 이번에는 팝업 스토어를 오프라인뿐만 아니라 온라인도 준비를 해봤습니다.
사신이랑 악마 같은 거 소환해가지고 스킬 쓰는 거 짱.
바로 슈퍼 모코코 익스프레스입니다.
슈퍼 뭐.
슈퍼 모코코가 이렇게 되겠다는 이런 목적을 가지고서 바로 1540까지 성장을 빠르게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그치, 맞지. 슈익.
네, 그리고 지난 이벤트 때 저희가 진행을 했었던 각인 지원인데요.
근데 사실 좋아요.
네, 1580 레벨인데요.
이것도 난 당연하다 생각해.
저희 1580은 저희가 익스프레스를 넘어가는 레벨 구간이에요.
왜냐면 이제 평균이 올라가면 이제 그냥 이런 하익도 당연히 거기에 맞춰 올려가는 게 당연해서 여기까지는 당연한데 좀 좋은 정도?
그래서 익스프레스가 끝나도 추가적인 좀 목표를 가지고서 1580까지 달성을 하실 수 있게 어떤 목표 1580에 도달하셨을 절감하고 도와드릴 수 있는 그런 취지로 저희가 이번에 보석에 대한 지원을 정말 정말 크게 한번 확장을 해봤습니다.
8렙은 좀 세긴 하네. 소울이터 이미 나 지금 릴카 대런에 옮겨놨어요. 직업 선택 안 한 대런 아이디 릴카야.
처음에 익스프레스를 시작을 하게 되면 늘려봤죠.
근데 접을 거야 일단. 뭐 일단 개쩌는 슈퍼 모코코 익스프레스다.
그리고 출발부터 저희가 장비를 지급을 해서 또 이 부분에 대한 번거로움도 많이 줄였습니다.
새로 시작하신 분들 부캐 키우시면 소울이터 아주 빠방하게 아주 시원하게 이제 편안하게 키우십시오.
근데 다만 이렇게 부분에 대한 개선이 이번에 이루어집니다.
근데 7월 중순에 소울이터랑 디아블로 동시에 나오네?
그래서 모험섬이나 아니면 이벤트입니다.
근데 다 디아를 하면 돈은 안 들어. 로아 계속하면 난 1억 쓸 것 같아.
기존에 있는 상호작용, 이제 이모티콘이나 이제 소셜 액션 같은 것들인데 기존에
소울이터 저거에 내가 돈을 안 쓸 리가 없어. 아바타도 하나도 안 빼고 다 사줄걸?
근데 소울이터에 관심 없는 사람이랑 새로 부캐 키울 사람짜리 없고 6개 꽉 채운 사람들은 소울이터 키울 생각이 없으면 좀 심심한데?
7월에는 드디어 소울이터가 출시가 되는데요. 그리고 이제 여름 시즌에 맞춰서 여름 신상 아바타도, 그리고 2년 만에 나오는 전설 아바타 영혼도.
아, 좀 솔직히 저 진짜 고민되거든요. 진짜 로아를 아예 접으려고 진짜 큰맘 먹고 접으려고 했던 거라 딱 토끼 아바타까지만 출첵하고 안 했단 말이에요. 내가 97돌을 저걸 깎으려고 하는 거랑 이제 에스더 가고 막 이런 거 생각하면, 아, 근데 진짜 소울이터가 내가 원하던 그 자체로 나왔어. 일단은 대검에 타대에 보라색 스킬 쓰고 스킬 쓸 때 거대한 소환수의 악마 같은 거 나오는 거. 근데 절대 안 나오겠지 막 이랬는데 진짜 그렇게 나왔단 말이죠. 그래서 거기에 1차 약간 멘붕이 왔고, 아니면 중도를 택할까? 진짜 막 랭커 되려고 달리지 말고 좀 해보고 재밌으면 생각을 해볼까? <laughs>
돼야 되는 부분이군요.
네.
아, 로아 계속 할까 말까?
뭐 이제 보스전 같은 경우는 이제 제작이 되면은 모든 그래는 후반 작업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소울이터 영상은 만족했는데 진짜 소울이터 1억 투자했는데 나만 남을까 봐 <laughs> 못하겠어.
그럴 때면 이제 레벨에
저희가 들어봤습니다.
아니, 돈을 안 쓸 리가 없어.
계속해서 다음 키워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내가 소울이터를 하면 무조건 돈을 쓸 거라서 아예 안 해야 돼.
이번에는 어떤 내용일까요?
그래, 돈 아끼자.
대한과 뭐 스킬에 대해.
남자 인파이터로 그대로 좀 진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네.
근데 이제 혹여라도 좀 아쉬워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은 게요. 이제 정말 매력적인 클래스가 될 것 같고요.
너무 별로야. 진짜 이미
남인파 기대해도 좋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물론입니다.
스트라이커랑 너무 비슷해서.
알겠습니다.
남자 돈 많이 안 되니까 그냥 있는 리소스 활용하겠다는 거 아닌가요, 솔직히?
발표하거나 말씀드렸던 내용 중에 좀 모험가 여러분들께서 보셨을 때 좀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본인들이 그냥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냥 상관없이 밀어붙이는 거 아니에요?
근데 당장 다음 주에 시작되는 이제 여름 업데이트부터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앞으로 이제 업데이트될 내용들에 대해서도 꼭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럴 거면 처음부터 인파로 쭉 밀든가 중간에 다른 걸로 바꿀 거라고 얘기를 하지 말든가.
진짜 이렇게 끝이라고 진짜?
아, 그러니까 로아 접고 소울이터 안 하려고 아, 별로 마음에 안 들게 나오길 바랬지만 이렇게 되길 바란 건 아니었어요. 근데 사실 그래도 로아 할 사람 다 하고 굴러가고 뭐 나아지고 이럴 건데 엄청나게 많은 컨텐츠를 지금 발표한 게 맞기도 한데 아쉽다. 아, 근데 저는 이런 입장이었어요. 약간 고백했다 차이고 막 돈 막 선물 겁나 했는데 차인 느낌이라서 씨 나도 이제 안 봐 이랬는데 라방한다길래 약간 염탐했는데 불이 나네. <laughs> 잠시만 이거 뭐지 이런. 아, 근데 저 남인파에서 갑자기 막 누가 와서 내 머리 막 꼬매줌. 왜냐면 저는 사실 소울이터의 머리 이미 반 쪼개져 있었거든요. 근데 누가 와서 막 이렇게 막 박음질해준, 막 오바로크까지 쳐준 느낌이야 인파에서. 한번 들어가 볼까 오랜만에. 제가 접으려고 했던 이유입니다. 근데 지금 1억을 더 투자하냐 마냐의 <laughs> 문제라서 내가 이걸 계속하면 나는 소울이터에 진짜 진짜 에스더 효과까지 궁금하거든요. 그거의 문제라 조금 두고 볼 듯? 하여튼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 어쩌다 보니 이렇게 됐는데요. 원래 로아 접는다고 했는데 소울이터는 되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애매하네. 소울이터는 진짜 마음에 드네.